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팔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여기는 지리산 자락에 있는 쌍계사 계곡 검암골이라는 곳입니다. 여름 씻어 왔고요. 어제 저녁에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빗소리, 천둥소리, 이 계곡에 흐르는 이 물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 불어났어요. 그래서 불어난 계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보다 두 배 이상이 와서 물이 흐르는 물이 많아진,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예. 검암골 계곡으로 비가 차고 있는데요. 아, 오늘 아침에 와서 비가 좀 그쳤어요. 어제 오후 내내 계속 폭우로 인해서 계곡물이 많이 불어나 있습니다. 다행히 지대가 높아가지고 범람하지 않았고, 아, 이 물줄기가 아주 시원합니다. 이 흐르는 물이 맹풍, 맹풍이죠. 에어컨이 물줄기 흘러나오는 바람이 아주 시원하고 차갑습니다. 맹풍이고요. 효과를 나타내고 시원하죠? 이렇게 해서 하류로 내려가면은 섬진강, 섬진강하고 섬진강이 줄기죠. 섬진강으로 흘러내려가는 지리산 계곡입니다. 청량하고
보기만 해도 아주 시원합니다. 그렇죠? 아, 물살이 너무 거세가지고 들어가지 못해요. 들어오기 전에 요 계곡에서 <coughs> 물랑목에서 시원하게 물놀이 했는데 계곡물이 너무 많아서 못, 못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오늘도 좋은 일 있으시고 파이팅 하십시다. 감사합니다.